자, 오늘은 아침이기 때문에 오늘은 아침이란다. 오늘은 주말이기 때문에 아침부터 이렇게 좀 시장에 가가지고 여러 가지 친구들을 데려왔어요. 자, 그래서 일단은 지금 요거 퓨전 아츠부터 까볼게요. 보자, 뭐가 좋은 게 나왔으면 좋겠지만 뭐 안 좋은 게 나와도 제가 좋아하는 애만 나오면 돼요. 버섯고, 버렌지나, 블루. 오, 암흑가오가 그래도 나왔어요. 암흑가오는 그 가라르 지방? 거기서 이제 택시 역할을 하는 것 같던데 제가 잘은 모르겠지만 나오고, 블루 2세대였나 1세대였나요? 거기서 이제 귀염둥이 포켓몬으로 나왔었던 우리 블루가 나왔고, 그리고 소드실버 Vstar유니버스 이게 하나요. 5,000원이래요. 그러면 이게 이제 열 몇 팩이니까 레어코일 하나 나왔고, 제가 좋아하는 레어코일, 그리고 퓨전 에너지? 뭔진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괜찮아 보여서 판초, 아유 판초는 제가 참 군대에서 참 힘들었던 건데. 라티오스, 그리고 케르디오, 전설의 포켓몬 케르디오, 아, 전설인가? 히스이 붐볼은 나왔지만 뭐 제가 그렇게 좋아하진 않고, 네, 네. 자포코일? 네. 그냥 그러네요. 네. 다시는 안 살 것 같긴 한데. <laughs> 너무하네. 그래, 뭐, 라티오스 나온 것만으로도 저는 라티오스보다, 그 여동생보다 라티아스가 좋기 때문에. 이렇게 돼 있고, 요거 이제 칠흑의 가이스트에서는 저는 팬텀 있잖아요. 팬텀이 좀 갖고 싶어가지고, 오! 고스트 나왔습니다. 고스트 나오고, 국화! 국화 이 사천왕이었던 할머니죠. 국화 나오고 고스트 나왔습니다. 팬텀이 좀 나왔으면 좋겠고, 뭐 포푼이랑 포푼이라도 나온다고 하니까 얘네들 조금, 오! 고스가 나왔어요. 고스 나왔고, 동챙이 전룡 나왔습니다. 그리고 좋은 녀석이 하나 나왔네. 세레비 VMAX. 예, 뭐 시세가 얼마인지는 잘 몰라요. 그냥 뭐 팔 수 있으면 팔고 안 되면 또 많은 거고. 레디바 좋아하고, 탄리스, 다탱고, 옛 무덤. 약간 무시무시한데요.
그렇습니다. 일단 나온 세 팩에서는 저렇게 나왔고, 세레비 하면 이제 2세대에서 나왔었던 환상의 포켓몬이죠. 뮤의 이제 후계, 이제 다음번 그 환상의 포켓몬인데, 보송송 나왔고, 포푼이 나왔습니다. 깜깜이 <laughs> 정의글러브 체키몽. <clears throat> 이거 칠흑의 가이스트가 보니까 이제 뭐 악타입 포켓몬들이 많이 나오는 애들 같은데, 불화살빛 나왔고, 저 뒤에 보니까 뭔가 반짝반짝한 게 있어요. 전령도 있고, 카를레아? 뭔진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괜찮은 애인 것 같아요. 이거 뭐 포켓몬 카드 잘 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참 뭐 웃기다고 하실 수 있겠지만, 뭐 여기는 제 세상이고 제 나라 아닙니까? 제 마음이죠. 제가 좋아하는 거가 좋은 거고. 네. 에리본, 고라파덕 나왔습니다. 그리고 레디안 나왔고, 가라르 또도가스가 나왔네요. 그리고 파이어로, 제가 원하는 파이어로가 하나 나왔고, 마지막 한 팩입니다. 마지막 한 팩에선 포푸니가 또 나왔네요. 에리본, 도토링, 케어퍼스, 뭔진 모르겠지만 뭐 반짝거리니까 일단 챙길게요. 그리고 이거 그냥 <clears throat> 하나가 리자몽, 루나토는 뭐하는 친구인지 잘 모르겠어가지고, 프테라 V, 요식리스 V, 애프룡 V, 마폭시 V, 나이킹 V, 드래피온 V, 메타그로스 V, 한카리아스, 이렇게 해서 여기가 세 가지도 조금 챙겨놨습니다. 네, 뭐 오늘 카드 깡은 다 됐네요. 네, 다음에 봐요.